어, 지금 작업하고 있는 거는 어, 캠플레이트 쪽, 어, 이쪽 부분 관련해서 요 릴리프 밸브, 예, 요쪽에 이제 압력이 이제 어느 정도 나오는지를 이제 데이터를 어, 뽑아서 이제 베스트로 어, 컨디션이 나오는 캠플레이트랑 어, 릴리프 밸브, 예, 그거를 이제 조합을 하는 과정입니다. 어, 이 작업을 어, 왜 해주냐면 어, 그 에스엔에스나 뭐 퓨얼링, 그다음 스크리밍 이글, 예, 뭐 이 제품을 사용을 해서 어, 이제 교체를 해주게 되면 어, 아무래도 이제 좀 정밀하게 어, 가공된 제품이기 때문에 그 값이 이제 오일 압력이 일정하거든요. 그러니까 일정 시간이 지나면 물론 그것도 또 다시 분해를 해서 어, rebuild를 하긴 해야 되지만, 아무래도 요 순정 부품보다는 예, 훨씬 더 예, 높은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좀 금전적인 여유가 어, 좀 충분하시면 이제 그 에스엔에스나 뭐 퓨얼링, 뭐 스크리밍 이글, 예, 그 제품으로 어, 교환을 해주는 게 어, 좋습니다. 어, 그렇다고 해서 이제 그 제품도 뭐 오랜 시간 동안 어, 뭐 rebuild를 안 하고 그냥 사용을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어, 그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또 측정을 해보고 이제 값이 떨어지면 예, 거기에 따른 이제 부품을 이제 교체를 해주고, 예, 그렇게 해야 되는 건 어, 똑같아요. 근데 이제 조금 더 정밀하고 어, 이제 오일 압력이 어, 걸렸을 때랑 이제 안 걸렸을 때, 그러니까 좀 낮은 오일 압력, 이제 높은 오일 압력, 예, 그거에 대한 편차가 어, 확실히 이제 순정 제품보다는 예, 그 갭이 좀 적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제품을 어, 이용을 이제 많이 하시는 거고, 어, 요 순정 부품 같은 경우는 일단 사용을 하는 데 있어서는 이제 큰 문제는 없지만은 아무래도 정밀도는 조금 떨어질 수밖에 없는, 예, 그런 제품군이에요. 그래서 요 알루미늄 재질 자체도 그렇고, 어, 그 다음 이제 안에 구성되어 있는, 어, 부품들, 어, 그리고 이제 이쪽에 이제 홀 가공이 어, 되어 있는 컨디션, 예, 이런 것들을 이제 다 종합해 봤을 때, 어, 아무래도 이제 앞서 말씀드린, 예, 그 삼 사에서 나오는 이제 옵션 그 제품보다는 조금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어, 그래서 일단 지금 요거를, 어, 캠플레이트를 이제 기존의 걸, 어, 탈거를 해서, 어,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어, 그 외에 이제 여러 개의 이제 캠플레이트를, 어, 준비를 해서 이제 릴리프 밸브, 예, 요거를 이제 껴갖고 이제 베스트로 나오는 그 데이터 값을 가지고, 예, 거기에 맞춰서 이제 조립을 해서 이제 세팅을 해주려고 이제 테스트를 해 본 겁니다. 어, 지금 여기에 보면 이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으로 해서 이제 캠플레이트, 예, 캠플레이트를 이제 네 개를, 어, 준비를 한 거죠. 그러니까 기존의 거 하나랑 이제 나머지 세 개, 어, 대체품을 준비를 해서 이제 릴-, 릴리프 밸브, 예, 그거를 이제 여러 개를 이제 준비를 해서 이제 각각의 이제 캠플레이트에다가 이제 세팅을 해서 이제 그 값을 다 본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나온 값 중에, 어, 최적의 조합, 예, 그 조합대로 이제 몇 개를 이제 추려갖고 이제 여기에서 이제 또 다시 한번 이제 또 테스트를 또 해봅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나온 한두 개를 이제 마지막으로 뭐 최종적으로 이제 결정을 해서 이제 조립을 해갖고 이제 마무리를 하는 거거든요. 뭐 결국엔 이제 뭐, 뭐 토너먼트 방식으로, 예, 탈락할 건 탈락하고 이제 올라갈 건 올라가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작업을 한 건데, 어, 이게 왜 이렇게 작업을 하냐면, 어, 결국에는 오일 압력이 항상 일정하게 이제 유지가 계속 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가는 요 릴리프 밸브, 예, 이거를 이제 또 어떤 걸 끼냐에 따라서 어, 똑같은 릴리프 밸브고 이제 똑같이 구성이 되어 있는 스프링이라고 할지라도 이게 값이 조금씩 다 틀립니다. 이제 요 캠플레이트 쪽 컨디션을, 어, 조금 시간이 걸리기는 하지만, 예, 조금 정확하게, 어, 작업을 해서, 어, 해야 되는 이유가, 이제 여기에 이제 릴리프 밸브가, 어, 정확하게 열리고 닫히고, 예, 하는 게 일정해야 되거든요. 계속. 예. 이제 물론 사용을 하다 보면은 이제 아무래도 조금 압력이 떨어지긴 하겠죠. 어, 그렇다고 해서 뭐 단기간에 뭐 압력이 떨어지거나, 어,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어, 요 컨디션 체크하는 거를, 어, 꼭 해주셔야 돼요. 예, 왜 그러냐면 이게 단순히 이제 눈에 보이는 이제 어떤 데미지, 뭐 크랙이나 뭐 기타 뭐 스크래치 뭐 이런 것들이 보이게 되면 뭐 교환을, 어, 해주고, 어, 작업을 하면 된다지만, 어, 그렇게 한다고 해도 결국에는 요 오일 압력이 걸리는 시점, 예, 그 부분을 정확하게 체크를 안 하고, 어, 그냥 조립을 하게 되면 결국에는 이제 뭐 tapping roller랑, 어, 밸브 쪽, 어, 요런 locker arm, 예, 요런 쪽 부분에서의 이제 생길 수 있는 이제 뭐 노이즈, 예, 이런 것들을 잡아낼 수가 없어요. 예, 요 부분을 좀 정확하게, 어, 체크를 하고, 어, 조립을 해준다라고 하면, 어, 확실히, 어, 그런 노이즈를 좀 현저하게, 어, 줄일 수가 있습니다. 릴리프 밸브인데요. 어, 요거를 가지고 이제 여기다가 이제 넣었다 뺐다 이제 왕복 운동을 한번 해봅니다. 이렇게 넣었다 뺐다 해갖고 이제 걸리는 부분은 없는지, 그리고 이제 사분의 일씩 돌려가면서 이제 체크를 해보는 거죠. 예, 걸리는 게 있는지 없는지, 예, 이렇게 한번, 예, 확인을 해봅니다. 어, 이렇게 했을 때 이제 뭔가 걸린다든지, 어, 중간에서 이렇게 조금 힘이 좀 받는 부분이 있다든지, 어, 그러면은 이제 안쪽을 이제 별도로 이제 조금 가공을 해서, 어, 재사용을 하는 방법이 있고, 이제 그렇게 이제 컨디션이 안 좋은 거는 그냥 폐기를 하고 이제 다른 걸로, 어, 교체를 해야 되는, 네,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캠플레이트를 네, 요 측정 장비에다가 어, 걸어주고요. 어, 일단 먼저 어, 풀 오픈을 해서 이제 한번 환기를 시켜주는 겁니다. 이렇게 릴리프 밸브가 이제 왔다 갔다 이제 몇 번, 어, 하게끔, 어, 만들어 놓은 다음 그 다음에 이제 실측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어, 요 롤핀이 있습니다. 어, 롤핀은 이제 신품으로, 어, 당연히 교체를, 어, 해 주셔야 되고, 어, 그 다음 캠샤프트를 이제 고정해주는, 예, 요 클립은 이제 신품으로, 어, 교환을 해 주시는 게 좋고요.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하고 오케이, 됐습니다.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이제 작업을 해주면, 어, 일단 캠플레이트 쪽, 어, 작업은, 예, 끝난 거라고, 어, 보면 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한번, 어, 다시 한번, 어, 체크를 해보고요.